하프, 콜, 콜, 쿼터, 콜, 콜, die, 하프, die. 아, 너무 고맙고요.
지금 방금 전에 그 부산 친구한테 전화 와서 나눔 해주고 영상 하나 찍고 다시 들어왔는데 골프 육사 또 만났어요. <laughs> 저는 좋죠.
쿼터, die,
네, 십 분 전까지 사백 개 이기고 있었거든요. 한 방 넘어갔어요. 이거 보니까
잉, 콜, 콜, 와, 됐다.
맞았어.
잉, 콜, 하프, die, 콜. 토스할게요. 빙, 하프, die, made, 플레이 보세요.
압구정역 오백사억 있고 이 승 십 패 이십이, 이십억 이기고요. 명의바라기한테 넘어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얘가 삼백사십억 이기고 있잖아요.
잉, die, 콜,
십이 승 삼십사 패. 정석적인 플레이.
잉,
골프 육사는 백십일 판
잉,
삼십칠 승 칠십사 패.
하프, 콜, made.
플러스 백억이네요. 얘한테 넘어간 것 같아요. 얘. 얘한테. 맞죠? 전적 봐서는 그렇죠.
하프, die,
제가 눈으로 보진 못했는데 상황이 그렇잖아요. 얘도 이백사십 개 이기고 있네. 그러니까 얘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명의바라기하고 행운아사 얘한테 반반 나눠줬을 수도 있고,
Die, 콜,
눈으로 직접 보진 못했는데 이 시드 보면 그렇잖아요. 얘 이백오십 개 이기고 있고, 얘 삼백오십 개 이기고 있고,
콜, die,
얘는 또 넘어갔네. 또 넘어갔어.
너무 좋아하지
열렸어요. 얘 보니까 십 분 전까지 얘 플러스 사백, 사백억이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친구한테 전화 와서 영상 찍다 끄는 거예요.
잉, die, 콜, 하프,
열렸네, 골프 육사.
die, 패스, die. 축하드리고요.
아유, 아, 지금 피씨방이라 조금만 조용히 해야 돼요. 옆에 손님 계셔가지고 민폐라 조금만 조용히 얘기할게요.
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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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e, 콜, 콜.
어, 페트초 같은 거 오면은 대박인데. 방금 전에 페트초 제가 영상 올렸죠?
음, die, 잉,
이 히든판은 페트초 아니어도 페트 세븐 정도만 맞아도 그냥 싹 먹을 수 있어요. 웬만해선.
좋아하지 마셈.
히든판에선 그냥 먼저 베팅한 사람이 먹, 먹을 확률 오십 퍼센트, 메이드가 된 사람이 베팅하면 먹을 확률 오십 퍼센트. 그 히든판의 특성이에요. 안 보고 베팅 먼저 하고 하니까.
하프, 콜, 콜.
안 죽는 거 봐, 애들.
패스할게요. 잉, die. 하프, 콜.
그냥 빠꾸 나올 수도 있어요. 스타일이.
패스할게요. 잉, 콜.
그냥 콜만 따야 돼.
패스할게요. 잉, 콜. Made, made.
야, 이거 뭐 엠비씨였잖아요. 엠비씨. 얘가 방금 전에 배팅했었나요? 삥 치고 얘가 배팅하고 제가 빠꾸 친 것 같은데? 맞나?
하프. 콜, die.
조심해야 돼, 이런 애들. 명의바라기.
오, 빙. 하프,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지금 제가 포지션이 좋습니다. 좋아요. 골프육사 다음 자리도 좋은데 다다음 자리면 더 좋죠, 제가.
하프, die, 콜, 하프.
중간에 징검다리가 하나 있으니까.
Die,
얘가 걸러주잖아요. 얘가 배팅하면 얘가 잘 맞았으면 뭐 중간에서 받아주거나 아니면 안 맞았으면 죽고.
잉, 콜.
이게 더 좋아요, 포지션은.
음, die. 축하드리고요.
얘 완전 열렸죠, 지금. <laughs> 플러스 사백 개에서 십 분 만에 마이너스 이십 개. 흑환 골프 육사. 와, 이거 보세요. 훈장.
쿼터. 콜, 콜, 콜.
에, 이런 거 그냥 미련 없이 죽어야 돼요. 볼 필요도 없어.
Die, 잉, 하프.
훈장이 다 금훈장이에요, 금훈장.
음, die. 하프. Die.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얼마나 많이 했으면 훈장을 다 금으로 달았겠어요. 튀었어. 아, 튀면 안 되지. 저 이제 하나 달았는데 다 은훈장이잖아.
하프, die.
얘는 거 없습니다, 이 방.
빙,
뭐 이런 애들이랑 뭐, 뭐 하겠어요. 얘는 수비수.
축하드리고요.
한 열 판만 해볼게요. 얘는 거 없어요, 이런 애들은. 골프 육사 하나 보고 한 건데 한 열 판 해보고 나갑니다. 이거 봐요. 따비나 따고 있는데 뭐. 아, 바뀌었구나.
Die, die.
나갑니다, 그냥. 골프 육사 찾아가야죠. <laughs> 아니면 다른 공격수 찾아내야죠.
좋았어요. 모두들 hi hi. 좋았어요. 모두들 hi hi. 모두들 hi hi.
어, 시드 많다. 어, 이 방 좋네요. 골프 육사는 열받아서 담배 피러 갈 수도 있어요. 얘 십오 승 사십이 패, 십오 승 이십팔 패, 공격수 두 명 있어요.
하프.
이 방에서 합니다.
오, 됐다.
어, 첫 판부터 왔어요.
하프. 패스할게요. 하프. 패스할게요. 하프.
빠꾸만 안 날라오면 돼.
Made.
이겼죠? 어, 어, 첫 판에 이렇게 먹고 가면 되게 좋거든요.
아, 너무 좋고요.
이 방 게임 좀 되려나?
콜.
답장이었어?
Die.
얘 방금 전에 베팅 안 했죠?
너무 좋아하지 마셈.
따블 따고 베팅 안 하는 건 괜찮은데 따블 따고 깠는데 나중에 빠꾸 치는 건 좀
콜.
그렇다고 치고, 또 답장이야? 난 패스.
패스할게요.
어쩔 건데.
콜.
이거 오픈해 질 거. 이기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오픈해 주려고 하는 거예요. 답 따지 마라. 내 앞에서.
Die.
얘가 맞았네.
아, 너무 부럽다.
얘는 수비수고 뭐, 뭐 얘네 둘은 볼 거 없어요. 얘네 둘 이렇게 대각선 볼 거고, 얘네 두 명 거. 덜위치랑 십이지신 얘네 둘이 타겟입니다.
하프. 콜. 빙. 콜. 빙. 음, die.
얘는 베이스가 좋을 거예요.
축하드리고요.
일, 이, 삼, 일, 이, 사 이런 거. 그러니까 치지. 수비수인데 저렇게 안 치거든요. 제 스타일을 안다는 얘기죠.
Die.
와, 오늘 오래간만에 좀 정신이 없었어요. 평소엔 좀 한가한데 오늘은 뭐 이런저런 일, 좋은 일들이 있었어요. 제 게임은 이제 한 두 시간?
너무 좋아하지 마셈.
피씨방 온 지 다섯 시간 반인데 게임은 한 두 시간? 한 시간 반밖에 못한 것 같아요.
빙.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분위기가. 빨리 제가 천 개를 이겨야 우리 구독자분들 오십억씩 세 분, 세 명 나눔해 드리는데 열심히 해볼게요.
Die.
커피 한 잔 마시고.
아, 너무 부럽다.
제가 원래 커피 맛을 몰랐거든요. 올해인가 작년부터 배웠어요.
쿼터.
맛있더라고요. 어, 왔어. 메이드만 되면 돼, 이거. 아, 이 삼십억은 받아야죠. 받아야죠, 이건. 빠꾸만 안 나면 돼. 맞, 제발 맞아라.
오,
맞았어요.
하프.
그렇죠.
패스할게요.
일단 얘한텐 줘도 돼.
Made. 어, 너무 맛있겠다.
아, 플러스는 안 되네. 얘 걸 잡아먹었으니까 얘한텐 줘도 되거든요. 그래도 뭐 마이너스 삼억이면 나쁘진 않죠.
Die.
얘를 넘겨버렸잖아. 마이너스 구십억.
좋았어요.
어? 애들 다 나간다. <laughs> 저 나가. 얘네들은 할 거 없어요. 어? 다시 들어왔네? 얘 빡쳤나봐요. 방금 전에 명의, 맞죠? 명의바라기. 아니구나. 아, 십이지신. 다른 애구나. 명의바라기? 애매한데?
두고 보자.
열 판만 더 해볼게요. 지금 공격수는 없어요. 얘 수비수. 얘 수비수.
여기 앉을게요.
얘 나갔고, 얘도 나갔고. 아, 뭔가 좀 정신이 없어요. 산만해. 아직 안정되지가 않았습니다.
아, 너무 부럽다.
근데 오늘 좋은 일 많았어요. 오래간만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긴 좀 곤란하고 오늘 뭔가 감이 좋습니다.
다이.
아이고 허리야.
콜.
아이고 허리가 아파요. 이렇게 이러고 있거든요. 올려야 돼.
콜.
올라가야 되겠네. 이렇게
다이.
이렇게 앉아서 하거든요. 저는.
너무 좋아하지 마셈.
어, 허벅지 아직 죽지 않았죠. 남자는 허벅지 아닙니까?
콜. 하프.
맞죠?
다이. 빙.
이건 패스 눌러버리고, 아유,
다이.
안되겠다 이 방.
콜.
애들 하는 게 돈이 될 것 같지도 않고 너저분하네 플레이들이. 공격수가 한 명 있으면 그냥 하는데 다 시간만 아까워요.
모두들 hi hi.
저런 애들이랑 하면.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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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볼 게 있나? 아, 잠깐 담배 한 대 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게 보면은 뭐지? 제가 최근 한 달 사이 구독자가 한 백 명 정도 늘었어요. 원래 백십 몇 명이었는데 지금 이백십팔 명이거든요. 한번 볼까? 구독자분들이 한 달 사이에 백 명이 늘었어요. 어, 전 감사한 일이죠. 아, 이백이십팔 명, 백 명 넘게 늘었죠. 근데 그게 있더라고요. 시비 건 사람들이 점점 늘어. <laughs> 그 말도 안 되는 걸로 시비를 거는 거예요. 명분은 제가 가지고 있거든요. 이 바둑이 게임은 기본 룰이 아마 기본 룰 모르고 이거 시작한 사람 없을 거예요. 기본 룰. 그러니까 현실에서 하는 게 내가 메이드가 돼 있거나 따블 가져가면 베팅하는 게 기본 룰이에요, 현실에선. 근데 이건 온라인이라 그 기본 룰을 다 안 지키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그렇게 하진 않거든요. 근데 중간에 운영은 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히든판 같은 경우, 방금 전에 이게, 이게 히든판이었나?
좋았어요.
아닌데? 그러니까 히든판 같은 경우는 암묵적인 룰로 운영을 해도 돼요. 내가 만약에 네, 다섯 명이잖아요. 여기서 뭐 얘가 뭐 패트 칠이 맞았어. 근데 뭐 따, 따, 투카, 뭐 쓰리카 있어. 그럼 얘는 베팅을 하고 가는 게 맞거든요. 근데 안 해도 돼. 달아먹으려면. 히든판은 암묵적인 룰이야. 그런 거는 운영으로 쳐주거든요. 답답이니까. 삥 치면 둘 중에 한 명이 칠 확률이 높거든요. 그럼 빠꾸 치면 크게 먹거든. 근데 히든판 같은 판 말고 일반 게임을 할 때, 일반 게임을 할 때
좋았어요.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만약에 제가 뭐 엠비씨야, 일, 이, 삼이야, 아니면 일, 이, 오야. 그럼 따블 딸 거 아니야, 아침에. 그럼 베팅을 하고 가는 게 맞거든요. 하고 가는 게 맞잖아요. 근데 베팅을 안 해. 한 게임 하는 유저 대부분이 그래요. 일, 이, 삼을 가지고 있는데도 삥을 쳐. 예, 예를 들어서 얘가 일, 이, 삼이야. 일, 이, 삼인데 삥을 쳐. 그러면 저는 만약에 이, 오 베이스야. 그럼 저는 하프를 쳐버리잖아요. 그리고 딱 아침에 카드를 받아보면 삥이야. 그럼 저는 만약에 뭐 이, 오인데 삼이 들어왔어. 그럼 이, 삼, 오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얘는 또 삥을 칠 거 아니야? 그럼 전 베팅을 해요. 그럼 콜콜 뭐 아니면 다이 다이 하고 얘는 빠꾸를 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본 룰을 그냥 깡그리 무시하는 거예요. 아, 물론 중간중간에 히든판이나 한두 판 정도는 운영으로 섞어서 할 수 있는데 매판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매판. 그래서 제 기준에선 그냥 그런 애들은 양아치일 뿐이에요. 이게 게임에서 현실하고 똑같이 적용이 안 된다고 그렇게 하는 건 좀 그렇잖아요. 뭐 한두 판, 두세 판은 그렇게 해도 돼. 운영. 근데 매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애들 땀쟁이라고 부르거든요. 다 그래. 진짜 이 한 게임 유저가 만약에 만 명이면 구천오백 명이 그래. 그러면 저도 그렇게 하는 게 맞는데 제 양심이 허락치 않아요. 그렇게 하는 걸. 근데 예를 들어서 히든판이나 뭐 예를 들어서 제가 패트 골프가 맞았어요. 그럼 칠 필요가 없죠. 그럼 쿼터를 치겠죠. 예? 운영을 해서 뺏어 먹어야 되니까 얘네 걸 주워 먹어야 되니까 패트 골프인데 하프를 쳐서 죽일 필요는 없잖아. 그런 거는 운영으로 인정을 해요. 백 판 중에 뭐 한 세네 판? 그 제 기준을 정확히 아시겠죠? 중간에 몇 번 운영은 상관없는데 매판 잘 맞았는데 삥 치고 베팅하면 빠꾸 치고 삥 치고 베팅하면 빠꾸 치고 이런 짓거리를 계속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냥 땀쟁이라고 봐요. 비매너 유저. 근데 그걸 가지고 저한테 시비 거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 야, 너도 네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야? 야, 너도 그렇게 하네. 그러는 거 말도 안 되는 시비를 걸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앞으로는 시비 거시는 분들은 그냥 대꾸도 안 해. 그냥 차단. 근데 그런 분들 보면 제가 볼 때 한 게임을 하고 있는데 자기들이 그런 플레이를 하니까 찔리는 거야. 그러니까 자꾸 시비를 걸더라고. 한 여섯, 일곱 명 있었나? 뭐 여하튼 지금 <laughs> 아, 이 얘기를 왜 꺼냈는지 갑자기 까먹었어요. 그런 사람들 생각하다 보니까 짜증이 올라와서. 뭐 여하튼 지금 가서 담배를 한 대 피고 올게요. 잠깐 뭔가 좀 어수선합니다. 정리가 안 돼요. 자, 끊어갑니다. 어, 지금 머릿속이 텅 비었어요. 갑자기 멍해졌어. 그 얘기를 하는 의도가 제가 있었는데 그렇습니다. <laughs> 저 딸피라 그래요. 양해 부탁드려요.